지금도 이제 광고 쪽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리무브 내지는 컴프 합성까지도 외주로 하고 있는 이제 프리랜서로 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죠.
지금 실무 경험을 꽤 했어요. 연차가 4년차?
그쵸.
네, 컴프만 생각하면 4년차 정도.
이제 4년 차 됐죠.
뭐 영화도 하고
드라마랑 광고랑 뮤비도.
다양한 경험을 했네.
네.
말해도 되는 작품들은 좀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미 공개된 이런 것들.
일단 TVN 드라마 스테이지 이제 러브 스포일러 드라마도 작업을 했었고, 최근에 이제 선생님이랑 마녀2 작업도 했었고, 독립상원 영화에서 개봉한 이우정 감독님의 최선의 삶이라는 장편 영화에도 이제 CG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최근에는 이제 왓챠에서 이제 도둑잡기라는 예능, 대탈출 같은 예능 프로그램의 종합 편집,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이제 들어가서 조금 일을 하고, 이제 지금 프로그램이 이제 완전히 이제 종방을 해서 지금은 다른 쪽에서 이제 모션 그래픽이랑 조금 조금씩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최근에 이제 예능 쪽에 합성을 하고 있는데, 전 예능 쪽 합성은 사실 잘 못 들어봤단 말이에요. CG를 오래 했는데, 물론 이제 CG가 필요한 건 아는데 그걸 전문적으로 하는 뭐 팀 구성원이 돼 있고 이런 거는 형 들어보셨어요?
예능 합성은 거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런 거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예능에서 합성을 한다라는 거는 이게 이런 합성 자체가 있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기본적으로 신서유기나 꽃보다 청춘, 아니면 무한도전 같은 이제 리얼 버라이어티들은 보통 이제 카메라맨들이나 아니면 스태프들이 이제 나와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경우에 속하긴 하는데, 대탈출이나 아니면 여고추리반 이런 것처럼 이제 세계관을 가지고 하는 촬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카메라가 몰입도를 오히려 방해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실시간으로 사람들이 큰 공간을 달리면서 다니기 때문에 오디오 감독님들도 따라 붙으셔야 돼서 가끔 오디오 감독님도 지우고 그런 작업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되죠.
음, 음, 음,
저 영화 드라마 같은 건 필요한 구간만 1초, 2초 평균적으로 좀 짧거든요. 근데 예능은 되게 좀 길지 않아요?
영화나 이런 쪽은 이제 액션이나 이런 무빙을 칠 때 한 1, 2초 내지는 뭐 한 프레임 단위로 어느 정도 셀 수 있는 사이에 컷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능은 기본적으로 한 10초, 20초는 쓰는 샷들도 있고, 카메라 종류로 저희가 판단을 했을 때는 큰 카메라로 찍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VJ 감독님들이 다 붙으시는 카메라들이 있고, 벽이나 구석쯤에 이제 설치해서 광각으로 볼 수 있는 카메라를 아예 붙여서 사용하는 거치캠 같은 것도 있는데,
관찰 예능이나 텐트 같은 데서 슈돌 같은 거 보면 그런 데 숨어서 하는데 그런 것도 지우는 걸 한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거치캠 같은 경우는 자석으로 붙이는 경우도 있고, 폴대로 세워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고프로, 테이프로 붙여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촬영 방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픽스기 때문에 커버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DSLR 카메라로 찍는 게 아니라 핸디캠 같은 걸로 찍어서 그레인 맞추기가 까다로울 때가 있죠.
어, 아,
그런 거는 편집이 뭐 파컷이라든지 그런 걸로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네.
프리미어라든지.
보통 프리미어로 이제 먼저 이제 PD님들이 이제 작업을 하셔서 편집본에 대한 시사가 다 끝나고, 어디에 뭐 모션 그래픽이 들어가면 좋겠다, 어디에는 리무브 CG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이 있어서
예능은 좀 러프하게 작업하는지 느낌이 어떤지.
그래도 영화 드라마보다는 좀 봐주지 않아요?
프로그램의 컨셉 자체가 대탈출 형식처럼 사실처럼 보여야 되면 실사처럼 합성을 해야 되고요.
어,
도둑잡기 같은 경우에는 insert cut을 찍어야 되는데 촬영된 본을 보니까 못 쓰겠다 싶어서 다 합성으로 새로 만드는 케이스고요.
어,
사실 네, 분량은 한 편이 40분 정도의 분량이었기 때문에 분량 내에 들어가야 되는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real CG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분량 자체도 어느 정도 있었고, 편집한 기간은 한 달 반 안에 8화까지 그냥 다 나왔다고.
분량도 꽤 많았을 것 같은데. 오,
편집이 바뀌어갖고 CG 작업이 변수가 생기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호흡적인 부분 때문에 혹은 오디오 부분 때문에 이제 top end가 늘어나서 그 부분만 잘라서 앞뒤가 똑같게끔 맞추는 작업을 하지 않았나.
조금 바뀐 정도.
그 예능 CG 할 때도 Nuke 썼어요? 그러면 그 편집된 거를 다시 데이터 받아서 가져와서 오디오 없는 걸로 작업, 시퀀스 작업하고 다시 보내고
네.
근데 옛날에는 이런 예능을 거의 에펙으로 끝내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는데,
했네요. 저도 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보통은 에펙으로 끝내는 게 맞는데, 그래도 지금 도둑잡기 예능 같은 경우에는 picture lock이 생각보다 빨리 나서 그 컷을 거의 수정하는 일이 조금 덜 해서 영화처럼 파이프라인을 잡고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뭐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는 각 잡고 하잖아요. 어차피 CG 할 거 뻔히 아는 이런 장면들은. 예능 같은 거는 좀 그런 게 없는 경우가 많죠.
그쵸. 이게 설계를 못하죠, 사실은.
그러면은 그때 할 때 제일 기억나는 뭐 난감한 컷 이런 거 생각나는 거 있어요?
드론 같은 경우를 굉장히 많이 촬영을 하게 되는데 이제 top view에서 이렇게 찍는 건데 구도 예측도 힘들더라고요.
아, 음,
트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그것도 이제 마스크로 처리를 해야 되고.
제일 궁금한 건데 영화나 드라마,
아,
비교해서 어떤지,
예능 쪽에
영화 드라마와 예능.
페이가 어떤지,
영화 드라마 쪽이 더 많다, 뭐 예능 쪽이 더 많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긴 한데, 같은 기간 동안 같은 업무를 한다면 영화나 드라마 쪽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작업의 어떤 난이도나 이런 건,
리무브는 확실히 예능이 어렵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작업은 거의 다 그럼 예능은 리무브만 있어요?
보통 리무브가 제일 많고요. 도둑잡기는 컴프 작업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건물 폭파라든지 화면 합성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 다 Nuke로 그냥 작업을. 네.
현장도 가요?
네, 도둑잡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프로젝션 매핑을 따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 가서 매핑 세팅이랑 MadMapper 활용해서 표면에 붙이는 작업, 그런 것들을 다 해야 됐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현장을 갈 수밖에 없어가지고.
음, 음. 작업하던 모든 작업 중에서 제일 일때는 좀 힘들었다 이런 게 있나요?
네. 뮤직비디오가 하나 있었는데 시간이 정말 짧더라고요. 모든 영상들이 컨펌을 한번 갔다 오는 게 1시간, 2시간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은 실질적으로 그거보다 더.
줄어들죠.
프리랜서면은 불규칙하니까 영업하는 데 있어서 어렵다는 얘기가 많은데 어때요?
그쵸. 영업이 사실 보통은 비메오나
네.
그쵸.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서 올려서 이제 연락이 오는 걸 그런 식으로 많이 올려서 그 링크를 공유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오히려 그냥 포트폴리오만 보고 물론 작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작업자의 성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쵸. 걸리죠. 음,
클라이언트는 이런 거 하고 싶어 하는데 작업자는 뭐 이런 걸 하기 싫어한다 이러면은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만나서 할 수 있게끔.
음.
그래서 무조건 외주를 하고 싶다 이러면 저는 무조건 미팅을 먼저
그럼 어떤 본인의 딜 노하우가 있어요?
클라이언트가 명확하게 원하는 거를 일단 얘기를 듣고 제일 유사한 레퍼런스를 찾아서 보여주죠.
아.
보통 그러면은 대부분 좋아하세요.
음.
토일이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네.
정석적인 방법. 음.
제일 맞는 레퍼런스, 혹시 이거 얘기하시는 건가요?
음.
딱 이대로 만들어주세요.
음.
그럼 딱 그대로 만들어 드리면 돼요.
맞아, 맞아.
근데 프리랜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똑같이 만드는 게 힘들거든요.
그쵸.
이거를 똑같이 이제 만드는데 심지어 이 클라이언트의 색깔을 담아내야 된다는 게 굉장히 힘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좀 해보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해드리면 되겠구나라는 요령이 어느 정도 이제 생긴 편인데,
음. 음.
프리할 때랑 회사 다닐 때랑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프리의 장단점과 회사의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해요.
음.
그러니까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 평균치로 제가 이제 꾸준히 급여를 받고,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사장이고 내가 곧 감독 이렇게 되니까 하고 싶은 일이나 나의 생각대로는 할 수 있지만 그만큼 영업도 굉장히 힘들고 모든 일을 저 혼자 해야 된다.
음.
모든 파트에 대한 책임은 저 혼자 져야 된다.
지금 이제 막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취업을 딱 했을 때 주의사항 같은 거 알려주고 싶은 것들이 혹시 있나요?
취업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배운다는 마인드를 확실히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회사는 왜 나에게 대화를 안 해주지? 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랬고.
어, 어.
근데 이제 기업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
아니, <laughs> 어.
내가 너를 쓰는 이유가 있지 않겠니?
어.
라고 회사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의 퍼포먼스 체크가 객관적으로 나와요.
오.
어쩔 수 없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처음 회사 신입으로 제가 포트폴리오를 이만큼 내고 예를 들어서 들어가는 입장이라면 회사에서 아, 죄송한데 저희가 연봉을 처음에 그렇게 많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셔도 쉽게 생각해보면 회사 입장에서는 포트폴리오만 보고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일하는지도 모르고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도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뽑는 건데 그냥 포트폴리오 잘 나왔다고 돈을 무작정 올려주기에는 시험 기간이 필요하다.
음. 어.
그게 바로 수습 기간이자 인턴 기간인 건데 그 기간 동안 증명을 한다면 정규직으로 전환이 될 때 확실히 포트폴리오에 보여준 만큼 증명했다.
어. 어.
그러니까 처음 제시한 연봉으로 달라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어.
그게 이제 기업의 논리를 명확하게 이제
아니, 저 28 맞으신가요?
젊은
실장님 아니세요?
<laughs>
진짜 그래서 이게 경험만한 공부가 없어요.
네.
근데 경험도 야 이렇게 바로 깨닫는 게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저는 저번 주에 깨달았는데
<laughs> 깨달음이 빠르시네.
와
되게 다각도로 좀 보는 시각이 좀 있으시네.
진짜 10년 뒤에 엄청 크겠다.
음.
그러니까 이게 회사 입장에서 생각하는 건 사실 힘들긴 하죠. 그러니까 회사한테 이만큼 나는 해주는데 왜 회사는 왜 이만큼 대우를 안 해주냐.
음.
근데 이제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땐 잘하는 건 대우를 해주고 싶죠. 근데 못하는 것도 그만큼 커버 쳐줬다.
어. 어.
항상 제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어.
왜냐면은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가 못하고 있을 때도 있을 거고 잘하고 있을 때도 있을 건데, 이제 그거는 이제 본인이 회사를 선택을 하셨을 때 나 회사에서 이만큼 정말 잘한다라는 거는 회사에서 무조건 알아줄 수밖에 없어요.
야. 아.
음.
왜냐면 잡아야 되는 인재이기 때문에.
48 아니에요?
<laughs>
<laughs>
뻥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러니까 아까 제가 또 했던 말이 실제로 제가 예전에 했던 그런 실제 생각이고 꼰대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저도 돌이켜보니까 그때 그런 지금 이런 생각으로 내가 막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해봤자 회사만 잘 되고 막 남 좋은 일 해주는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생길 수 있는데 돌이켜 보니까 좀 이런 마인드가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 생각하고 그런 회사의 대표 입장을 생각해서 한다는 게 이거는 나중에 분명히 대표 될 그런
나이 속이신 거 아니야? 음. 어. 음, 어, 어, 음, 음, 어. 진짜 객관적인 시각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비하인드가 있다면 사실 이렇게 만약에 생각을 안 하고 원래 제가 그냥 편하게 그냥 아 회사는 왜 나를 대우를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때 피해자는 사실 저밖에 없어요.
예, 예. 음, 어, 어, 어,
맞아.
회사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죠.
근데 저만 힘들고 출근하기 싫고 진짜 아침에 눈을 뜨거나 혹은 뭐 제가 뭐 야근을 했다거나 출근길이 길다거나 그냥 정말 사소한 일인데도 그게 그날 전체와 직결이 돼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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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냥 오늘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 피해는 저만 받는 거거든요. 제 하루를 망치는 거지.
어,
그렇다고 해서 회사한테 손해가 간다거나 회사가 너 아프구나 이렇게 알아주지도 않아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 나만 아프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라고 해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이제 뭐 학생들 가르칠 때도 그래서 이런 느낌의 마인드셋 교육도 사실 절반 이상 하긴 하거든요.
어, 음, 음. 마인드셋, 마인드셋. 어,
그때 1기잖아요. 지금 11기 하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가 됐네요.
11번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갖고
현장감 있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떠셨어요?
예, 많이 배우고요.
어, <laughs>
앞으로 저도 <laughs> 철 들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겸손해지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모두 퇴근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번 주 강의 또 하세요?
아, 이번 주에 해야죠.
계속 매주 3D 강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스토리님께서 그 강의도 많이 봐주세요.
네, 오늘의 모험은 여기까지.